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벗어난 지 40년 긴 여정을 마치고 요단강 건너에서 요단강을 건너가 첫 성을 점령해야 할 첫 전투를 준비하는 그런 과정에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임자로서 그 첫 전투지를 두 명의 첩자를 보내어 정탐을 하게 되었습니다. 강을 건너가서 첫 성의 전투가 앞으로 전개될 모든 정복 전쟁의 방향과 분위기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한두 번의 패배로 끝나는 게 아니고 한 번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승리가 계속되기를, 그리고 패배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치밀하게 준비하고 그 상황을 정탐하기 위하여 두 명의 첩보원을 보낸 것입니다. 그들은 여리고성으로 숨어 들어가서 당시 천민으로 천대받던 라합이라고 하는, 후일 기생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우상숭배자 혹은 몸을 파는 사람, 그런 다양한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의 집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여리고성의 왕이 성 안을 면밀히 감시하는 첩보원들을 군데군데 숨겨놨을 텐데 정보가 들어갔지요. 쏜살같이 특수부대가 이 라합의 집으로 검문 검색을 해서 왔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이스라엘의 첩자가 들어온 것 알고 왔다. 내놔라. 라합은 그들에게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아까 낮에 오긴 왔었는데 저녁에 해지는 시간이 다 돼서 문이 닫히면 못 가니까 문 닫히기 전에 이미 도망을 갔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추격해 가십시오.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여리고 성문을 닫는 시간에 문을 열고 첩자를 추적하기 위해서 군대가 출동하고, 그리고 추후 침투를 막기 위해서 저녁에 문은 닫혔습니다. 그때 라합은 다락방 속에 숨겨놨던 두 명의 첩자를 내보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는 당신들의 광야 여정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기적의 역사와 수많은 전투에 승리하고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 소문을 듣고 나는 당신들이 섬기는 하나님이 참신인 것을 나도 믿고 싶습니다. 그러니 내가 오늘 당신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준 것, 당신들을 숨겨주고 목숨을 살려준 것 기억하시고, 무너질 우리의 성읍, 이 여리고가 멸망할 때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형제들과 거기에 속한 모든 가족들을 살려주십시오. 첩보원 두 사람은 자기들을 숨겨주고 목숨을 살려준 라합과 그 가족 전체를 살려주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징표를 보여줘야 되는데, 전쟁이 일어나서 앞이 보이지 않는 전투 상황에서 우리를 살려줄 징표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증표를 주십시오. 그때 두 명의 첩보원들은 라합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저 성문으로 나갈 수 없지 않느냐. 이 높은 곳 집 창문에서 줄을 달아서 우리를 탈출시켜 주고, 우리가 쳐들어올 때 그날 당신이 구원하고자 하는 당신의 가족과 형제들과 그리고 거기에 속한 모든 사람들을 다 당신의 집으로 불러 모으시오. 그래서 집 안에 머물게 하고 그 우리를 달아내렸던 이 밧줄, 이것을 빨간 줄로 우리가 쳐들어올 때 다시 달아내려서 그 표시를 보고 우리의 군인들이 당신의 집을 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그 말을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어기고 집 밖으로 나간 사람의 생명은 우리가 책임지지 못합니다. 서로 신실하게 약속을 했습니다. 마침내 요단강을 건너서 첫 여리고성 전투가 시작되었는데 역사에 다시 없는 아주 진귀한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전투가 벌어지면 무기가 앞서야 되고 전술이 행해져야 하고 부딪혀야 되는데, 잔뜩 긴장하고 전쟁 준비하고 있는 여리고 성문이 굳게 닫혀 있고 그 성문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 않고 매일 한 바퀴씩 빙빙 도는 거예요. 언약궤를 가운데, 제사장을 앞에, 그리고 나팔을 불면서 백성들은 요즘 우리 예배처럼 마스크한 것 마냥 아주 침묵하고 성을 한 바퀴씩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여리고의 임금과 그리고 군인들이 잔뜩 긴장하고 있다가 하루 지나고 이틀째도 또 돌고 삼일째도 또 돌고 한 바퀴씩 빙빙 돌다가 들어가니까 허탈해졌을 거예요. 이게 무슨 전법인가? 흔들리기도 하고 낙심되기도 하고 의아해하기도 하고, 그렇게 엿새 동안 계속 한 바퀴씩 돌다가 일곱째 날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 소리와 함께 힘껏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 함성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을 무너뜨리기 하고 성문을 부수기 위한 공격 장비 하나도 없이 순식간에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성문을 열 필요 없이 안으로 침공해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리고는 전투의 의지가 다 상실됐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한 사람도 남김없이 진멸하라. 다 죽이고 붉은 줄이 매어 달려있는 라합과 그의 가족들이 모여있는 그 가정만 보호가 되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 두 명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소식을 들었어요. 하나님이 하신 그 위대한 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제국 애굽에서 탈출시킨 수많은 재앙, 40년 동안 길을 걸어오는 동안 수많은 전투와 역경을 견디고 마침내 요단강 건너편에까지 이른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여리고의 모든 백성들과 임금과 군인들에게는 절망적인 소식, 불안한 소식이었지만 그 소식을 듣고 진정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깨달은 라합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까이 온다라고 하는 그 순간까지 두렵고 불안한 소식이 아니고 희망의 소식으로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희망하고 긍정하고 기다리는 참된 믿음을 가져야 돼요. 두려워하면 지는 거예요. 불안한 사람은 자기 속에 있는 자기의 능력을 다 발휘할 수 없어요. 여리고 왕의 정보 입수와 추궁에도 성문을 닫을 때쯤 나갔다라고 자기 가족과 자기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한 거짓 보고를 왕에게 했어요. 숨기고 하나님의 백성을 살리는 일에 자기 자신의 목숨을 걸었어요. 잘못하면 이스라엘이 쳐들어오기 전에 이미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접근해 온다, 이스라엘이 쳐들어온다라는 소식을 두려움의 소식으로 듣지 않고 불안하게 느끼지 않고 희망의 소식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붉은 줄을 달아맬 수 있는 지혜를 얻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목숨을 구해주고 건져주고 재앙이 마치 유월절날 히브리 사람들의 집처럼 재앙이 그 집에 임하지 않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들려오는 모든 상황과 소식 속에 우리가 늘 희망의 소식을 들을 줄 알아야지 돼요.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비단 요즘처럼 질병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뿐 아니라 안 된다, 힘들다, 어렵다, 전쟁이 일어났다, 경제가 내려간다, 수많은 불안한 소식 속에서 우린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언젠가 오늘도 지금 이 시대도 우리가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미래가 반드시 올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려울 때 오늘을 과거로 돌려놓고 생각하시라고요. 아, 지난날 그때도 현실이었었고 실제 상황이었지만 오늘 내가 살아있고 오늘 내가 건강한 것처럼 오늘도 과거로 갈 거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겪는 어려움과 오늘 우리가 겪는 고난의 의미는 무엇인가? 이거는 절망이나 고난이나 실패나 시험이 아니고 경험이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거기서 좌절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경험이 되고 앞으로 더 큰 일도 너끈히 감당해낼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로 새 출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5년, 10년 후에는 아, 그때 참 슬기롭게 우리가 잘 극복했지, 이렇게 준비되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적인 재앙 속에서 우리 한국, 대한민국 정부와 의료진들이 잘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신종플루, 사스, 메르스 수많은 전염병들이 세계를 놀라게 할 때 그때는 두렵고 처음 당하는 일이니까 매번마다 힘들게 갔지만 그 경험이 쌓여서 빨리 대처하고 빨리 치료하고 빨리 선별하고 분별하고 탁탁탁탁 국가기관이 잘 돌아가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지난 세 번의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혼란 속에 빠져 있을까? 그렇게 생각해 보면 지난날 우리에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경험하고 국가가 든든하게 질서 있게 잘 준비하고 대비해서 슬기롭게 넘어갈 수 있다면 앞으로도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와도 잘 극복할 수 있는 면역 기능을 우리에게 길러주고 국민들이 질서를 잘 지키고 우리나라가 든든하게 어려움을 잘 극복해낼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살다 보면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나하고 생각이 다르고 사사건건 부딪히는 사람이 있죠. 서로의 성격과 기질이 달라서 아유 저 사람 보기 싫어, 아유 왜 저런 사람을 만났나, 그렇게 자꾸 생각하면 다른 데 이사 가도 그런 사람만 만나요. 아유 이 교회 아무개 꼴보기 싫어, 다른 교회로 가야지. 그럼 그 교회는 더한 사람이 있어요. 그 안 맞는 것, 좋지 않은 상황, 불편한 것, 그걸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불평하면 그 기운이 다 자기한테로 온다고. 그런 사람만 자꾸 끌려와요. 그런데 정말 힘든 상대를 만나도 그래도 그 사람 좋은 점 하나 있지. 그러면 잊어버리고 그보다 더 좋은 사람, 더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좋은 사람 생각하시라고. 사랑하는 손자, 손녀, 아들, 딸, 배우자, 좋은 남자친구, 여자친구, 교회의 모범이 되는 좋은 장로님들, 좋은 권사님들, 이런 사람들 생각을 자꾸 하면 그까지 몇 사람, 한 사람, 두 사람 나하고 생각 다른 거, 그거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러면 늘 좋은 사람만 만나는 거죠. 아이고, 감염되면 어떡하지? 전염되면 어떡하지? 병들면 어떡하지? 여러분, 감염률이 높아서 빨리 퍼지긴 하지만 사망률 적고 병원 가면 적어도 열흘 안에 다 고칠 수 있는 나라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빨리 회복되고 이 상황이 극복되고 건강하면 내가 그동안 뭘 할까? 그냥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뉴스만 맨날 보고 가만히 들어앉았지 말고, 이럴 때 성경 보고, 이럴 때 기도하고, 이럴 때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얘기하고, 이럴 때 매일 외식만 하던 사람들 집에서 반찬도 좀 잘 만들어 먹고 냉장고에 가득 쌓아놓고 있던 거 좀 잘 발굴해서 좋은 것들 냉동시켜 놓고 꺼내서 잡수시고, 그렇게 해서 가족의 사랑을 다시 확인하고 또 우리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희망하고, 그리고 우리가 주일날 교회 갈 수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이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동안 예배를 소홀히 여겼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소중히 여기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가족들의 소중한 것을 미처 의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 교회와 함께 신앙으로 우리의 미래를 희망으로 바라보면 바이러스가 가까이 오다가도 내 면전에서 뚝뚝뚝뚝 기운이 떨어져 가지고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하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불안해하면 끌어당겨요. 그러나 자신감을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깨끗하게 잘 조심하면 바이러스 다 비켜갈 수 있어요. 마주 앉아 밥 먹거나 가까이 접촉했을 때 전염이 되는 거니까 누구하고 만났든 누구하고 스쳐 지나갔든 확진자가 지나간 백화점이든 호텔이든 가게든 아무 상관없이 집에 들어와서 손부터 씻고 세수하고 양치질하고 그리고 나서 생활하면 손에서 다 씻겨 나가니까 걱정하지 말고 얼굴만 만지지 말고 딱 손 씻는 것. 성격이 급한 분들은 물만 칠하고 그냥 나가는 분들도 있는데 얼마만큼 손을 씻어야 될까? 길이가 우리가 생일 맞았을 때 케이크 촛불 딱 켜고 노래 부르잖아요. 무슨 노래 부르죠? 생일 축하합니다. 요 노래를 두 번 부르는 시간. 60초를 뭐 30초를 이렇게 시간 보고선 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삽시다. 건강하게 삽시다. 사랑하는 순영아 행복하게 살아라. 깨끗하게 삽시다. 건강하게 삽시다. 사랑하는 당신도 행복하게 사세요. 이렇게 딱 두 번 하고 나서 물로 싹 헹구면 돼요. 그러니까 행복하게 편안한 마음 가지고 희망의 소식으로 들을 수 있는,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라합은 혼자 살자고 하지 않았어요. 상황을 딱 보니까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나만 도망가자 그러지 않았어요. 나의 부모, 나의 형제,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 하나님의 말씀과 존재와 그 능력을 알고 순종하는 사람 누구나 라합의 곁에 오면 살 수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 헌신 예배를 드리는 여전도 회원들이 가족을 살리고 형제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는 그런 살림의 일꾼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이 있는 곳에 가문이 영광을 얻는 거지요. 마태복음 1장 15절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라합이 어떻게 됐는지를 나중에 알게 돼요. 라합은 생명을 구원하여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생각나는 또 여자 한 사람이 있지요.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하나님을 선택하고 그 백성을 선택하고 그 땅을 선택하여 들어왔을 때 혼자 된 룻은 보아스를 만났어요. 그 보아스의 어머니가 라합입니다.
라합은 오늘날로 말하면 다문화 가정의 어머니입니다. 머나먼 남의 나라로 시집와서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 아이가 보았으니까 이방 여인 룻이 들어와서 살면서 자기에게 청혼이 왔을 때 나는 유대인인데 이런 우월감이나 그런 오만한 마음 없이 어머니처럼 익숙하게 자기의 배우자를 받아들이게 되었고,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족보가 아니라 믿음의 영웅을 쭉 소개할 때 라합이라고 하는 이름이 믿음의 용사들과 함께 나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믿지 않는 자, 고집센 자하고 같이 멸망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잠언 14장 1절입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으로 가족을 살리고 가문을 영광되게 세우는 우리 여전도회원들, 그리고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구원받을 뿐 아니라 우리의 가족을 살리게 하시고 우리의 가문을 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